예, 아무튼.
그래서 우리 재밌는 스와그타라, 예, 시즌이 계속 이어지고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린다고, 예, 출연진 성우들이 얘기는 안 했지만 제가 전해드리겠습니다.
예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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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예. <laughs> 예, 성우진이 어떻게 되나요?
정광준님, 김영선님, 홍범기님, 장민영님, 그리고 우리 예쁜 윤미라님,
네, 아까 말씀하신. 아, 영서 선배님. 아, 홍범기. 아, 민혁이. 아, 윤미라림? <laughs> 윤미라리리림.
윤미라님까지.
아, 그렇군요.
예, 그리고 그 밖에 또 좋은 성우분들이 계십니다.
짱짱하네요. 어우, 짱짱하네요.
예.
그러면 우리 저기 승우하루도 나오나요?
승하루 나옵니다.
아, 승우하루 나오면 됐죠.
예, 우리 또 하루양의 섹시한 목소리 나옵니다.
네. 아, 정말? 여기서?
예, 예, 나와요.
원래 그런 역이에요? 아, 정말요?
예, 나옵니다.
야, 정말 좋겠네요. 같이 더빙하고 홍범기 씨는. 범기 형 좋겠어요?
예, 뭐. <laughs>
<laughs> 왜 괜찮은 척해? 어디다 대고?
아, 너무 좋아요. 저, 네, 대교 방송 가면은 항상 행복합니다.
네. 네. <laughs> 나도 좀 행복해보자. 왜 혼자 행복하고.
와가지고 뭐 팥빙수 사고 그래요.
팥빙수 사라고요? 나한테? <laughs> 출연도 안 하는데 가라고? 너무 없어 보이잖아. 자, 아무튼 기 기자님 계속 마저 전해주시죠.
네.
예, 그리고 또 하나의 소식이 있는데요.
네.
제가 외로워요.
네. 네. <laughs> 대교에 네, 하루도 있는데.
그 소식이 끝입니다. 더 없어요.
하루가 마음이 착해서 뭐 팥빙수 한 번 정도는.
하루하루 지나가면 팥빙수 사주세요.
네, 알겠습니다.
네,
그럼 다음번에 가서 하루에게 팥빙수 사주세요.
그래요. 하루가 가네요. 이건 뭘까요? 죄송합니다.
네, 알겠습니다. <laughs> 받아주기도 싫으네요, 이제. 감사합니다, 기 기자님.
안녕.
네.
네, 기 기자님께 대교 소식 전해 들어봤습니다.
네, 우리 기 기자님.
네.
왜 저러실까요? 점점 추해지시는 것 같네요. 네. <laughs> 자, 기 기자님, 감사는 드릴게요. 네.
네.
Over the Radio는 고품격 성우 매거진 보이스.
인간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즐겁게 연기하는 펀스쿨과 함께합니다.